네, 원룸 필로티 천장입니다. P-trap 그 캡에서 물이 떨어지길래 확인을 해봤더니 어, P-trap 캡은 아닌 것 같고 그 위쪽 어, 그 유가 부분에서 지금 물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바로 위에 있는 유가를 확인했더니 지금 유가 주위에 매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흔들리는 상태입니다. 지금 물이 매지를 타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흘러내려서 아래층 필로티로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 함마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빠를 수 있겠지만 설치된 화강암 대리석이 같이 뜰 수 있으니까 얇은 정이나 얇은 일자 드라이버로 천천히 파내서 어, 옆에 데미지가 가지 않도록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자리 새로 앉힐 수 있게끔 작업 다 했습니다. 이제 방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 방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